숨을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쉬고 다시 한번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쉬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어떤가? 지금 이 순간 내 느낌은 어떤가? 네, 여러분들 백중기도의 유래와 의미에 대해서 큰스님 말씀 잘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우리의 이 백중 49일 수행 법요집을 가지고 집에서 마음 정원 가꾸는 수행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우리는 스마트 법당 미고사에서는 매주 일요일 7월 4일부터 <clears throat> 7월 4일부터 매주 일요일마다 7번의 49제 기도가 이루어지고요. 이 부분은 유튜브 스마트 법당 미고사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합동 참도제에 참여하신 분들은 같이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매주 수요일 저녁에는 스마트 법당 미고사 유튜브 채널에서 마가스님의 마카쇼라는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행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또 49일간 기도를 하시고 싶으신 분은 두 번째 단락에 가면은 아침을 여는 기도 수행문이 있습니다. 자비경도 있고요. 미고사 108배, 그리고 5가지 기억하기, 백중수행제 5대 서원이 실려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하루에 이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시작하시면은 좋은 하루를 맑게 시작하실 수가 있겠죠. 시간이 되시거나 마음이 나시는 분들은 미고사 108배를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 큰 스님께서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새로 만드신 108배 문입니다. 네, 이 부분은 또 따로 절하는 부분을 또 한번 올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매일 아침에 하면 좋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할 시간이 좀 모자라시다 그러는 분들의 메인 수행은, 이번에 메인 수행은 42수진언 사경과 수인 사불 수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매주 첫 번째 날에 매주 첫 번째 날에 이렇게 발원문을 쓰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매일 하루마다 오늘의 마음의 날씨는 어땠는지, 수행 도중에 어떤 느낌을 느꼈는지, 오늘 미안했던 일, 고마운 일, 내일 더 사랑하고 돌봐주고 싶은 사람이나 대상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적어보는 이런 워크지가 하루에 한 개씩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미고사에 이렇게 올라오니까요. 그것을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사경도 해보시고, 여기 수인, 관세음보살 42수진언 수인도 이렇게 따라서 그려보시고, 시간이 재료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색칠까지 하시면 더 좋습니다. 색칠까지 하시고 여기에 있는 진언을 사경하면서 이렇게 7번 정도 외워보기도 하고요. 입으로는 이렇게 7번, 21번, 108번 이렇게 외워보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하루 기도를 간단하게 49일 동안 하면서 우리 조상님들의 마음이 편해지기를 기도하고, 그분들의 고통이 있으면 내가 공감해 주리라. 그리고 그분들이 어느 세상에 태어났건 간에 그분들이 행복하고 행복하길 기원하고, 또한 그분들의 고마웠던 점을 되새기는 시간, 이것이 바로 우리가 49일 동안 하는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42수 진언을 같이 따라 쓰면서, 여기 보면 보통은 이렇게 지구별의 모든 존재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요. 여기에는 나는 나를 포함해서 우리 주변 가족과 이웃, 그리고 우리 먼저 가신 조상님들과 육도에 윤회하고 있는 모든 존재들이 다 포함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두를 위해서 이렇게 49일 동안 기도를 함께 한다면 우리의 마음도 맑아지고, 우리 마음이 맑아지면 조상님들을 이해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그러한 충만한 기도의 시간 가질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49일 동안 함께 나 자신을 위한 여유의 시간, 한번 이런 아날로그 감성으로 펜도 한번 잡아서 한번 써보기도 하고, 요새 컴퓨터만 하지 이런 거 쓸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림도 따라 그려보기도 하고 하면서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시간, 우리 조상님들한테 혹시 미안했던 게 있으면은 미안했다고 이야기하고 내려놓고 용서받고 즐겁게 즐기는 시간. 네, 그분들도 우리가 막 후회하고 미안해하길 바라고 있지 않으시죠? 그분들도 우리가 이렇게 내 삶을 즐기고 내가 건강해지고 내가 행복하고 우리 가족이 후손들이 건강하기를 바라고 있을 겁니다. 이 수행을 통해서 우리는 스트레스와 사회생활에서의 각종 인간관계 스트레스 같은 것들을 이 시간을 통해서 정화시키고, 이 정화시키는 걸 통해서 조상님들의 마음도 편해지고, 또 조상님들이 이렇게 뿌듯하게 우리를 지켜봐 주시니까 또 우리 하는 일도 잘 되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49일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인을 사불하고 진언을 사경하는 시간 갖고요. 다음은 이제 옆에 이 란, 워크북 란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괜찮으신 분은 밴드에다가 올리시면 더 좋습니다. 밴드에다가, 그리고 여기 수인 부분은 이렇게 색칠하시거나 해가지고 본인이 작성하신 부분을 이렇게 사진 찍어서 밴드에 올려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가신 분들을 위한, 그리고 매주 시작할 때는 이렇게 화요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이렇게 수인을 사경하게 되고요. 매주 일요일에는 발원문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번 주는 어떻게 어떤 생각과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라고 부처님과 조상님들에게 나의 다짐을 이렇게 알리고 그러한 씨앗을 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세우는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무엇인가? 나와 주변 타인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생각은 어떤 생각인가? 어떤 행동을 하면 나에게도 유익하고 타인에게도 유익할까? 내가 변화하고 싶은 나의 모습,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 내가 얻고 싶은 열매를 여기다가 써주시면은 일주일마다 한 번씩 이렇게 점검하고 그걸 변해가는 걸 통해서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원의 씨앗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심는다면은 이 49일 기도가 끝날 때 조상님들의 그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우리의 열매가 반드시 꽃을 피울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49일 기도 함께 하실 준비 되셨나요? 그러면은 백중 49일 기도 정진 수행, 마음 정원을 가꾸는 시간, 온전한 나 자신을 위한 시간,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49일 동안 함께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숨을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쉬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어떤가? 지금 이 순간 내 느낌은 어떤가?
나에게 새로운 24시간이 생겼다. 순간순간을 가득 채워 살아야지. 그리고 모든 것을 공감의 눈으로 바라보리라.